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아멘. 네. 여러분, 사람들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 가정입니다. 그래도 반대로 가장 또 귀하게 여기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또 뭐냐 하면은 가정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청소년기에 되면 가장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집 떠나고 싶은 겁니다. 한 번씩 여러분 방황을 하죠. 근데 여러분 나가보면 별거 있습니까? 별거 없습니다. 근데 뭔가 이 집 밖에 나가면 뭔가 더 좋은 것이 여러분 있을 것처럼 여러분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 집 밖에 뭔가 있을 것 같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뭐예요? 어떻게 보면 다 가짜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멀리 가면 뭐 좋을 것 같다. 없습니다. 오늘 본문도 보면은 우리가 탕자의 비유잖아요. 우리 잘 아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좀 더 다른 쪽으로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 이 작은 아들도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유산을 받았습니다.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그것도 달라고 아마 떼를 썼겠죠. 그래서 줬더니 며칠이 안 돼서 이미 마음속에 뭐 있어요? 다 계획이 있는 거죠. 들고 나갔습니다. 근데 나간 이유는 뭐예요? 더 좋은 곳이 있을 것 같고 가서 뭐 하고 싶어 나갔습니까? 더 나는 잘 살 것 같고 성공할 것 싶어서 나갔습니다. 망하려고 나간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결론은 뭐예요? 있는 것마저 다 허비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고, 그 다음에 주변의 사람들도 다 아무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믿는 우리 교회가 어떻게 보면 가정입니다. 예. 근데 우리가 교회 떠나면은 더 좋은 줄 알고 있습니다. 교회 떠나면은 어, 더, 예를 들어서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 사랑 가득한 교회 있다. 내가 교회가 여기뿐이 없나. 그래서 다른 교회 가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보면 여러분 좋을 것 같죠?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교회 오면은 목사님 맨날 어떨 때는 뭐죠? 어, 왜 이렇게 예배 안 드리냐? 저는 뭐 그런 말 잘 하지 않지만 왜 그렇게 뭐 성경도 안 보냐 막 이렇게 하면 귀찮을 것 같습니다. 아, 제발 좀 편하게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이게 탕자의 모습이 약간 보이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아, 교회 한번 떠나보고 싶다. 여러분, 떠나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자꾸 그런 마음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완벽하지 않습니다. 옆에 큰 교회들이 우리도 있잖아요, 그죠? 가보면 거기도 들어오는 사람 많은 것 같지만 나가는 사람도 또 많습니다. 왜요? 사람이 기준이 자기 기준이거든요. 여러분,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기준을 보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기도가 안 돼서 여러분 답답한 것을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까? 있으면 여러분, 그럼 그 답답함을 어디에 풉니까? 교회 와서 풉니다. 그럼 교회 안에, 내 섬기는 교회 안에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멀어도 내가 섬기는 교회에 오면은 마음이 편안하고요, 기도가 됩니다. 차 타고 와서 기도하고 가는 거예요. 옆에 교회가 있는데 괜히 딴 데 가면 어떻게 해요? 남의 교회 온 것 같아요. 여러분, 있는데 편안하다고, 아, 여기는 우리 집보다 너무 좋네. 친구 집에 놀러 갔어요. 야, 여기 계속 살고 싶습니까? 여러분, 하루만 지나보세요. 불편해서 여러분 못 있습니다. 그럼 어디 가는 거예요? 아유, 빨리 집에 가야 되겠다. 여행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유, 여행 갔다 들어오고 집에 와서 두 달에 뻗으면 뭐예요? 우리 집이 뭐죠? 제일 좋다 그럽니다. 여러분, 내가 섬기는 교회가 제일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교회가 예, 뭐 다 하나님이 있는 곳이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있을 때 하나님 은혜가 있을 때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여러분, 교회 밖에 뭔가 있을 것 같아 얘기하는 모든 것들 여러분 예수님 다 끊어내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연 보세요. 연. 그러면 이 언제, 아, 죄송합니다. 언제가 우리가 집에 돌아올까? 나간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그죠? 교회 떠난 사람들은 언제 이 교회가 생각날까? 그건 다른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 이 사람이 보세요. 다 낭비했어요. 돈 있을 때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어, 십오 절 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시작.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묻혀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쥐엄 열매라도 주는 자가 없을 때 그때 어디가 생각납니까? 집 생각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것이 다 말라버렸을 때 드디어 생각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연을 날라보셨죠? 연을 날려보면 이렇게 해서 쭉 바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반동으로 계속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바람 불면. 연은 더 어떻게 돼요? 당기면 더 날아가려고 합니다. 그때는 뭐예요? 실을 풀어주는 거죠. 실 풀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쭉 오는 건데 쭉 내려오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실을 가만히 놔두면 잡아당기는 힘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연은 떨어지게 돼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람 부니까 잡아당기잖아요. 실을 풀어줘서 쭉 하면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것처럼 당기지 않고 놔두면은 어떻게 됩니까? 떨어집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 앞에 사는 건 무거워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떠나서는 여러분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멀리까지 와서 우리가 내 교회라고 새벽 예배하고 가고 멀리까지 와서 내 교회라고 예배드리고 가잖아요. 야, 내가 뭐 한 시간씩이나 와가지고 예배만 드리고 요즘 코로나 같은 경우에 식사도 못하고 교제도 못하고 오후 소모임도 못하고 가잖아요. 이게 뭐가 되겠나? 그런데 여러분, 그게 여러분 은혜란 이야기입니다. 예. 그게 여러분 능력이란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생존하고자 하는 것이 끊어지고 아무 여러분 없을 때, 이때 뭐예요? 하나님이 생각나고 이때 뭐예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집 나가면 일 번 재산이 낭비되고 오늘 여기 보니까 두 번, 두 번째 궁핍하게 되고 세 번째 뭐냐? 주변에 도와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먹을 것도 아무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떠나서는 이렇게 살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십이 장 일 절 너는 청년일 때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곤고한 날 아무 낙이 없다고 알 어, 그때가 이르기 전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기억하십시오. 뭐 하나님 떠나서 뭐 있을 것 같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전도서에 써요. 이 솔로몬은요 십이 장 삼 절 야 이래 전도 아니, 전도서의 뒤에 보면 이제 십이 장에 마지막에 솔로몬이 기록하면 야 이래 결국을 여러분 다 들었지 않느냐. 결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켜라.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다. 하나님의 모든 행위, 모든 일을 은밀한 것을 선악간에 심판하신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 경외하시고 그 명령 지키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달라지는 역사가 여러분 일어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염 열매조차 없을 이때가 사실은 여러분 은혜란 이야기입니다. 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주염 열매 안 떨어지면 절대 하나님 앞에 안 들어옵니다. 이거 끊게 하시니까 끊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예요? 범사에 감사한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 감사하는 겁니다. 주님 앞에 여러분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하나님 안 믿는 남자친구, 하나님 안 믿는 여자친구, 이거 다 주염 열매입니다. 이런 사람들. 이 하나님한테 하나님 이것마저 없으면 나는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청년들. 그럼 뭐냐? 끊으면은 막 세상이 다 무너질 것 같죠?
돌아보면요, 하나님 믿는 살찐 송아지를 하나님 준비해놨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 살찐 송아지 먹고 잔치할 수 있는 역사가 여러분 일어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새벽도 다른 거 아닙니다. 성도의 삶. 내가 여러분 주연 열매가 끊어졌습니까? 그때가 은혜입니다. 드디어 뭐예요? 하나님을 붙들 수 있습니다. 주님 주신 은혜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을 끊어버리고 주님 바라보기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 언제 돌아와요? 아버지 생각났을 때 돌아옵니다. 이제 아버지가 생각났을 때. 왜냐하면 집 나가보니까 집 생각나고 아버지 생각나고 다시 말하면 어머니 생각나거든요. 돌아가고 싶은데 뭐예요? 창피해서 여러분 못 돌아가는 겁니다. 사람은요, 왜 그렇게 생각이 날까요? 하나님께서요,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줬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다시 얘기하면 아버지 생각나는 거 하나님이 다시 생각납니다. 주염 열매가 떨어지면 하나님 생각나게 돼 있어요. 돌아가야 되는데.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보니까 하나님이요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줬다 그랬어요. 그 다음은 뭐냐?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 모든 일들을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는 거예요. 앞으로 되어질 일은 사람이 측량할 수 없으나 앞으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으니 이 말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에 대한 그림을 줬다는 이야기입니다. 뭔가 우리 마음에 뭐예요? 이런 이 하나님에 대한 갈망을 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강력한 전도가 뭐냐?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 기뻐하는 겁니다. 오늘 이 탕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주염 열매가 떨어지고 오늘 그가 보세요. 다 떨어지니까 이제 아무것도 흉년이 들고 궁핍하고 다 떨어지니까 십칠 절 말씀 그의 고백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이러면서 뭐예요? 스스로 돌이켜가지고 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집에 갔더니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가 얼마나 반겨 맞아주는지 우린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송아지 잡고 옷도 갈아입히고 목욕시키고 금가락지 끼고 변화된 역사가 일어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빌립보에 전도하다가 이 감옥에 들어가서 그가 찬송하고 감사하고 기도했습니다. 죄수들이 경청했고 거기 옥문을 지키는 그 사람들이 경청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렇게 저 사람들이 저, 저 상황 속에서 저럴 수 있을까? 그래서 그들이 변화받고 다 예수 믿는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왜 감옥에서 찬송하고 기도합니까? 아버지가 생각난 겁니다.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 찬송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내가 붙들 분은 오직 누구뿐이 없어요? 아버지뿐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교회 신앙생활 하다 보면 힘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또 교회 오면요, 사람들이 사람이 있는 곳이니까 말이 많습니다. 소문에 소문이 부풀립니다. 그러니까 교회 가면 더 피곤합니다. 우리가 그런 힘듦이 있을 때 여러분 누구하고 상의합니까? 안 믿는 교회 다니는 친구하고 상의합니다. 그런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뭐라 그럽니까? 야, 우리 주님께 와라. 걔네, 걔네들이 주는 뭐예요? 술주자죠. 그렇게 데리고 가가지고 힘들게 합니다. 그 그들이 뒤에서 뭐 생각하겠어요? 쟤는 예수 믿고 쟤 교회가 왜 저러냐 이렇게 얘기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디로? 아버지 품으로 오기를 바랍니다. 내가 아버지께 돌아가야 되겠구나. 오면은 주님이 반겨 맞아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아들의 지위를 회복시켜주고 그 삶을 누리게 하십니다. 살찐 송아지가 그거 아닙니까? 금가락지가 그거 아닙니까? 아들의 신분을 회복하니까 이제는 뭐예요? 방, 허랑방탕했으면 기억도 아니하고 그를 세워주시는 아버지가 있습니다. 그 주연 먹, 열매도 없어가지고 먹지 못한 그 사람이 어느 날 보니까 뭐예요? 금가락지 끼고 옷도 멋진 거 입고 멀끔하게 돼가지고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그 모습 자체가 뭡니까? 어, 저 어떻게 저렇게 변했냐? 이게 전도란 이야기입니다. 오늘 쥐엄 열매도 못 먹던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구 하나 우리를 잘 반겨주지 않았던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 십자가의 은혜로 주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멀끔하게 서 있는 겁니다. 이 자체가 뭐예요? 전도란 이야기입니다. 할렐루야. 그 자녀된 주의를 보여주시는 여러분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의 근거지가 있어야 됩니다. 신앙에 여러분 기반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여러분 내가 섬기는 교회고 내 가정이고 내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떠나서 뭔가 좀 있다고 얘기하는 모든 것들은 다 뭐예요? 가짜입니다. 오늘 주님 안에서 이 새벽도 믿음 붙들고 나가셔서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만이 진짜임을 보여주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